예. 예. 예.
여기서 운동을
어, 예, 멈췄습니다. 예.
What are we having? What are we having? What are we having?
Taco burrito bowls. I mean, whether it's a burrito bowl or a taco bowl, but we always
菜都上来了，碗里的汤热热乎乎。
전에 대구로 쿠폰 받으셨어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나 아까 했는데.
공연도 한 번씩 보러 가십니까, 그러면? 공연 안 가시고요. 와, 요즘 좋네요.
거짓말.
아, 날 모르구나. 내가 음악을 좋아하는데. 내가 성악을 배워보고 싶었던 사람인데.
성악 잘하실 것 같은데요, 과장님?
음.
<laughs> 바리톤 이런 거 잘하실 것 같은데요?
하고 싶은 욕심은 있어요.
일단 와꾸 자체가 통, 통 자체가
예. 딱, 딱 성악하실 재질입니다.
안 그래도 예전에 이런 얘기 해도 되는 모르겠구나. 예전에 뭐 성악 전공했는 친구가 어, 목소리 좋다고 한번 해보라.
오. 또 뭐 시켰어요?
똥집 시키라 하는 것만 시켰다. 나는 저, 결정권이 없는 거 알지?
아, 똥집? 전 똥집 안 먹는데.
그러면 니가 통닭 한 번 더 시키면 되지.
이거밖에 없었나 뭔가? 사이드가 뭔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먹태이네, 먹태.
아, 먹태 맛있죠.
예, 왜 안 오셨을까요? 이건 먹어도 되겠다.
감사합니다.
이건 먹어도 되겠다.
어, 감자 하나 정도는 집어 먹어도 티 안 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똥집, 네, 네, 하나씩, 예, 하나씩, 하나씩.
네. 네.
블로그 올려야지, 이것도.
찍고 이미, 이미 유튜브 찍으려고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
어?
목소리 들어가셨어요.
만들어줘도 된다고 말을 한 거예요. 근데 만들어야 해주심이 하고 할 때는 만들으라 하지 싶은데 뭐 일단 조국 계장님 대리님한테 안 해도 된다 했으니까.
다 드시고 나서는 자리에 두고 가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미리 작성해가지고 게시하고 이렇게 추적 추적적으로.
신호 잘 잡히고 있지?
당연하지. 누가 조립한 건데. 응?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일단 철수할까?
호재 안 돼. 어? 이번 주 안으로 은행이자 못 내면 알지. 어? 우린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다. 오늘 무조건 증거 확보해야 돼. 일단 그냥 쳐들어가. 어? 형이 좀 맞는 게 있지. 그걸로 문 열고 들어가서 어, 사진 한 방만 찍고 와. 그럼 끝나는 거야. 어? 아, 호재야, 제발 좀. 어?
뜨거워. 어.
아무도 없는데?
욕실, 욕실 봐봐. 같이 씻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야? 호재야.
자기야, 신사동이란다. 신사동에 무적범이라고 일공구를 찍다가 우연히 여기 나타나서 그 이후로 청소 작업하면서 몇 번을 봤는데 그 뒤로 일몰 직전에 나타나서 어두워질 때까지 계속 알지? 신사동.
아,
아, 약간 생각 좀 그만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래. 근데 약간 뇌에 힘 빼고 사는 게 좋은 것 같긴 한데 잡생각 너무 많이 하면 골치만 아파.
음, 말고, 음, 음, 왜, 음, 이런 거 말고, 사회과학, 찾기? 음.